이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극약 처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혼 재판하면 무조건 나쁘다 그게 아니고, 그동안 이 아내분이 얼마나 남편한테 욕을 했겠습니까? 잘해달라, 무시하지 말라. 근데 남편은 안 들어요. 사람이라는 거 쉽게 안 들어가거든. 근데 이혼이라는 방법, 극약 처방을 하니까 남편이 어, 이제 정신을 차린 거죠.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성공 사례나 승소 사건 위주로 해서 사건에 대한 몇 제 설명드리고 변호사님께 몇 가지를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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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 사건은요, 황혼이혼 사건입니다.
네, 네,
아, 사건 소개하겠습니다. 원고 아내 측은 육십 대 의뢰인이었고요.
네,
피고 상대방 측은 칠십 대 남편이었습니다. 아, 두 분도 아주 고령이시네요.
네, 네,
사건의 내용 다음과 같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부당한 대우로 이혼을 결심하였고 이혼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네,
그러나 남편이 간곡히 이혼을 하지 말자고 부탁하였고 어, 조정에서 이혼을 하지 않고 재결합을 하는 조건으로 대신 아주 고액의 재산, 즉 아파트를 받은 사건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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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이 사건 기억이 나는데, 이혼이 안 되고 이제 재결합한, 어떻게 보면 해피엔딩으로 끝난 사건이에요. 어, 그래서 아내분이 이제 어, 남편의 어, 부당한 대우, 특히 이제 폭행, 폭언이 굉장히 심해요. 이제 무시, 무시하는 게 제일 심했다. 폭행도 물론 괴로웠지만 그렇게 아내를 무시를 한 거예요. 뭐 막 계속 어, 아내 집안도 무시하고, 남편은 이제 대학을 졸업했는데 아내가 이제 대학을 아마 졸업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학력에 대해서도 계속 어?
음,
무시를 하고, 그러니까 아내가 이제 너무 못 참아서 이제 이혼을 이제 청구했거든요. 어, 근데 놀라운 일이 발생했는데 남편이 어, 잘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
정말 정말 잘하겠다. 근데 말로만 잘하겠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예, 이 남편은 진심으로 뉘우치면서 이제 이혼 소장을 보니까 그때 이제 정신 차린 거죠.
의외네요, 좀.
사실 뭐 칠십 대 남편이 이혼하면은 얼마나 이제 괴롭겠습니까? 어? 당장 밥은 누가 차려줄 거예요?
남자한테 손해입니다.
밥, 예, 이 남편은 뭐 밥도 한 번도 안 차려 먹고 완전히 가부장적인 남편이었거든요. 자녀들도 다 엄마 편이고. 그래서 이제 뒤늦게 이제 아내의 소중함을 알아가지고 정말 잘하겠다. 근데 아내가 그걸 믿을 수가 있어야지. 믿을 수 없다고 했더니 집을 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강남에 집이 있었는데 그걸 주겠다. 그래서 아내한테 집을 주고 어, 정말로 잘해가지고 재결합한 그런 사건이었어요.
성공적인 황혼이혼 사건이네요.
어, 성공적인 상황은 어떻게 보면 이혼보다 더 잘 된 거죠. 잘 끝난 사건이죠. 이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극약 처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혼 재판하면 무조건 나쁘다 그게 아니고, 그동안 이 아내분이 얼마나 남편한테 욕을 했겠습니까? 잘해달라, 무시하지 말라. 근데 남편은 안 들어요. 사람이라는 거 쉽게 안 들어가거든. 근데 이혼이라는 방법, 극약 처방을 하니까 남편이 어, 이제 정신을 차린 거죠.
그 방법은 이혼인 거요? 아니면 소장을 보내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게 마찬가지. 이혼 소장을 보내면 이제 다 이혼 소장 보낸다고 다 이혼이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부부 상담도 요즘에 가정법원에서 굉장히 시스템이 잘 돼 있거든요. 조정도 하고 조사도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서로를 알아가는 거죠.
음,
아, 내가 뭘 잘못했구나, 뭘 잘해야겠구나, 이혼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재결합이 돼서 훈훈하게 끝난 사건이 있습니다.
네, 일종의 극약 처방이었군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잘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